예, 10시 53분. 예, 열심히 내려와서 이곳 포금정사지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이게 또 이제, 예, 컨디션이 나쁜 편은 아니었고요. 몸도 가볍고, 아주 뭐 어마어마한 속도다 이렇게 말하기 어렵지만은 이 정도면 그래도 뭐, 예, 다른 때보다 훨씬 가볍게 다녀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여기서 평지까지 내려가려면 아무리 빨리 가도 1시간 반, 좀 뭐 가운데 가다가 쉬다가 가고 막 이러면 2시간까지도 걸리죠. 1시간 반, 1시간 한 40분 정도? 그러니까 여기서 그 엔딩 영상을 찍는다는 게 좀 안 어울리는 면이 좀 있긴 한데, 근데 이제 요 아래로는 이제 그 등산이, 예, 좀 이제 여기 몇몇 구간만 제외하면 이제 저기 탕천등산 능선까지 가면 거기부터 이제 길이 이제 완만해지고 하니까, 롱폼으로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영상으로. 지금 기온이 28.7도, 아마 오후가 되면 이제 30도 넘지 않을까 싶고요. 제가 그 원론적으로 등산하면서 물을 이렇게 많이 마시지는 않는 편인데, 오늘 급격하게 물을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. 그만큼 덥다는 얘기인데, 앞으로는 이제 다음부터는 물도 좀 더 가져와야 되겠고, 그 다음에 물을 포함한 마실거리를 좀 얼려서 와야 되겠다. 이게 사실 이제 여름이 됐다는 얘기죠. 날씨는 아주 쾌청하지만 이제 구름은 약간 낀 편이고요. 모순되는 말인가? 하여간 그렇습니다. 오늘 그 포금정사지를 통해서 비봉능선으로 올라가서 문수봉 올라갔다가 이제 청수동 암문으로 해서 다시 간 길을 그대로 좀 되돌아오고 있는데요. 이 코스가 저한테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코스입니다. 그냥 특별한 어떤 다른 아이디어가 없을 때는 이제 요 코스를 다녀오는 걸로 이렇게 삼고 있습니다. 제가 걸어서는 한 7시간 정도, 7시간 정도 걸리죠. 결코 빠른 속도는 아닙니다. 뭐 잘 걷는 사람들은 훨씬 더 빨리 갔다 올 수 있을 텐데요. 저는 뭐 그렇게까지 뭐 속도 쪽에는 자신도 없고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기 때문에, 한 7시간, 가급적 7시간 내지는 약간 뭐 그 정도, 뭐 조금 더한 정도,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하려고 노력을 하죠. 저는 이제 그 가능만 하다면, 새벽에 일찍 출발해서 오전 중에, 완전히 오전 중에 어려우면은 이제 그 뭐야 점심시간 전에 산행을 마치면 좋겠다, 이렇게 항상 다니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나가시는 분이 계시니까.
예. 오늘 경우에는 12시까지 끝내기는 좀 어렵고요. 12시 좀 넘어서 그래도 이제 점심시간 전에는 끝내는 걸로. 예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. 아침에 좀 일찍 출발해야 좀 시원합니다. 좀 더위를 좀 피할 수가 있다는 점도 있고, 그 다음에 저도 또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하니까요. 네, 오늘은 아주 스탠다드하게 제11차 2025년 제11차 북한산 탐방을 아주 스탠다드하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